첫 번째로 눈을 발견했어요. 하지만 별로 있지 않아요. 공룡님도 함께 있답니다. 공룡님도 찍고 있죠. 터뜨려볼까요? 이 분위기에 TNT가 없으면 <laughs> 허전하지, 허전하지.
터뜨리지 마! 망. 우왕.
나 스킨 머니. 공룡님은 정신반이라서 렉이 안 걸립니다. 잠깐만, 내 스킨으로 바꿔야 돼.
으앙, 안 돼! 안 돼! 멈출 수도 있단 말이야. 이러면서 그런가? 아닌데. 눈이 온다고? 난 눈 오는데? 잠깐 나 좀.
난 이렇게 해야 누나.
누나?
조금 기다리면 누나. 얘는 뭐 없어버려도 상관없어.
잠깐 번개치지 말게 해봐.
알았어.
나 일단 칠게. 와. 와.
아, 이게 아니야.
어어. 비 안 오게? 비 아닌데? 흉. 나한테만 눈이 오나? 일단 나 찍게.
이상.